승구에 만약에 평행우주가 있다면 그곳에서 회승이는 어떤 사람인가? 이런 생각을 해봤지. 그것도 제가 다 찾아봤어요. 평행우주가 있는데 제가 다른 평행우주에 있는 저 회승이를 만나러 제가 가는 순간부터 그 평행우주의 이론이 깨져가지고 사소한 차이로도 죽음까지 이르게 할 수 있는 그런 변수가 생기기 때문에 그냥 만나면 죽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나는 만약에 여기서 N이야. 여기서 뭐 내 성격이 여기서 N인데 평행우주에 있는 나는 S야. 그것부터가 달라서 그런 사소한 차이가 쌓이고 쌓여서 결국엔 누구 한 명이 죽인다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내가 진짜 이런 뭐 현실에서는 내가 소스를 싫어해. 근데 평행우주 건너편에 나는 소스를 좋아해. 요것부터가 틀려가지고 이게 대립이 돼서 엄청난 큰 시너지 효과를 이뤄내서 결국엔 죽음으로 도달한다. 그러니까 죽음 또한 그 수많은 변수 중에 하나인 거지. 사이좋게 지내면 안 돼? 그게 안 돼. 왜냐면 나랑 걔랑 한 개라도 다르면 안 돼. 될 수가 없어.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요? 그러니까 봐봐요. 자, 제가 여기선 소스를 싫어해요. 이 세계에서는 소스를 싫어하는데 저 이거 문 열고 나가면 여기는 평행이론에 있는 내가 있는 거야. 또 여기에 건너편에. 근데 얘는 소스를 좋아해. 그러면 이것 또한 변수잖아요. 이 하나가. 이 변수가 변수를 낳아서 그 변수들이 또 변수를 낳아가지고 어떤 상황까지 가냐면 가수가 아닌 내가 평행이론, 이 평행이론에 또 평행이론에 가수가 아닌 내가 또 있을 수도 있고, 그 가수가 아닌 나에서 또 평행이론으로 가면은 또 사소한 차이 때문에 뭐 사람을 해치거나 죽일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는 거지. 그러면 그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또 내가 또 평행이론 건너와서 여기 있는 나로 내가 날 찾아와서 날 죽이는 거야. 그냥 대충 살면 안 되냐고? 대충 살면 되지.